지금부터 스마트폰에서 듣고 싶은 노래 무료로 다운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악을 유료로 들으면 정말 좋겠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무료로 받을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이 다 있지요. 예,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나 설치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 음악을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재미 친구의 플레이스토어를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눌러주시면 구글 플레이에서 착한 음악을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착한 음악 플레이어를 다운받으셔서 설치해 주세요. 저는 이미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열기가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열기 한번 눌러볼게요. 열기. 여러분들은 혹시 설치하는 과정에서 허용이라는 말이 나오면 꼭 다 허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돋보기가 보이시면요. 돋보기에서 저는 요즘 잘 나가는 진정인가요를 또 검색하겠습니다. 진정인가요? 천천히 쓰시면 틀리지 않아요. 저도 천천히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원래 원곡이 김연자의 진정인가요인데 저는 미스 트롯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스 트롯의 송가인 김소유의 진정인가요를 눌러볼게요. 눌러서 자, 그러면 MP3 오디오 다운로드하고 MP4 다운로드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MP3는 음악, 노래를 다운받는 거고요. MP4는 동영상을 다운받는 거예요. 누가 미스트롯 진정인가요? 다운받을 수 있니? 라고 했을 때 이 방법도 하나가 속합니다. 우리는 음악이니까요. MP3를 다운로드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 누르시면 다시 한번 내 폰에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합니다 라고 떠요. 그럼 OK 눌러주시면 돼요. 이게 끝입니다. 너무 쉽죠? 그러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어요. 내장 메모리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됐습니다 라고 나왔죠. 자, 그러면 정말 다운이 됐는지 제가 한번 볼게요. 자, 눌러서 음악이 있죠. 재미 친구의 음악을 재생해주는 플레이어가 있어요. 자, 눌러서 미스트롯 송가인 김소유의 진정인가요? 방금 다운받은 거거든요. 한번 들어볼게요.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 제가 따라 불렀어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음악을 한번 카톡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자, 다운받은 노래에 친구가 나 카톡으로 좀 줄 수 있니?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하는 방법입니다. 카카오톡을 선택합니다. 재미 친구의 카카오톡을 저도 누르겠습니다. 자, 누르고 친구를 선택할 거예요. 보내고 싶은 친구가 저는 잼친구 4거든요. 눌러서 이 친구에게 보냅니다. 자, 여기 있죠? 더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파일이 있습니다. 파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운로드한 파일이 있는데 우리가 다운로드한 거를 폴더를 못 찾을 때는 여기 삼선이 있죠. 삼선에서 여기 보면 다운로드라고 쓰여 있죠. 여기를 누르시면 방금 다운받은 미스트롯 노래가 이렇게 있어요. 이 파일을 누르시고, 자, 그러면은 벌써 이미 가고 있어요. 엄청 쉽죠? 그럼 이 친구한테서 미스트롯을 보내주는 방법이에요. 착한 음악에서 설치하시고 노래 다운 받으시고 카카오톡에서 삼선 다운로드해서 음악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금 미스트롯 노래가 갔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다운받아서 친구한테 보내보세요. 여기까지입니다.